네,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십사일 화요일 아침긍정확언 이십구 일째입니다. 이십구 일째. 힘차게 외쳐 보기 전에 어제 고명환 작가님께서 이제 올해 남은 시간이 어제 포함해가지고 백 일 정도 남았다 그랬었는데, 그래서 벽돌책을 다시 한번 읽어보자고 상기를 시켜주셨습니다. 아침에 이렇게 긍정확언을 외치고 좀 운동까지 하고 가니까는 도서관 가는 시-, 시간이 조금 부족하더라고요. 뭐 한 십 분, 십오 분 정도가 좀 부족해서, 그래서 방법을, 아, 그럼 십 분, 십오 분 빨리 일어나면 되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오늘부터 일단 평상시보다 십오 분 먼저 일어나기로 해서, 어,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저도 끝까지 한번 그 도전한 코스모스를 끝까지 올해 말까지 한번 꼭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 다 화이팅입니다. 하나, 나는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. 둘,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. 셋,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. 넷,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. 다섯, 내가 원하는 것을 매일 백 번씩 외쳤다. 그럼 다 이루어졌다. 여섯, 매일매일 영어 공부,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 국어 능통자가 되었다. 일곱, 매일 삼십 분 꾸준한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. 여덟, 매일 일만 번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. 아홉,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. 이미 다 이루어졌다. 오늘도 화이팅! 네.